기도하십니다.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8월 중순 아버지 앞에 예배를 드리옵니다. 우리의 연약하고 우리의 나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 그대로 아버지 앞에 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를 경배하며 찬양하올진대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시대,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또 여러 가지 재난으로 온 세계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 하나님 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옳고 또 바르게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장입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오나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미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기도문.